제목 자오창펑 CEO 바이낸스, 암호화폐 겨울서 살아남을 것.
바이낸스 CEO 자오창펑 COINREADERS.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최근 대규모 유출 사태를 겪고 있는 가운데 자오창펑 바이낸스 CEO가 직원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향후 수개월은 힘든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자오창펑은 14일 직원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그럼에도 회사는 재무 건전성 우려 완화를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 문제를 극복할 것이라고 격려했다. 이어 그는 디지털 자산 시장이 역사적 순간을 통과하고 있지만 바이낸스의 재정 상태는 건강하며 어떠한 crypto winter에서도 살아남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포브스는 FTX 붕괴 이후 경쟁사인 바이낸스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다. 바이낸스가 보유 자산 안전성을 증명하기 위해 감사인 준비금 증명 보고서를 공개했지만 일부 관계자는 보고서의 확실성이 부족하다고 평가했다고 전했다.
제목 미유로존 이어 영국도 정점 찍었나. 11월 물가상승률 10.7%, 예상보다 덜 올라.
미국과 유로존에 이어 영국에서도 물가 상승세가 정점을 찍었다는 기대가 나온다. 영국 통계청은 14일 영국의 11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연 10.7%라고 발표했다. 이는 로이터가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 10.9%보다 낮다. 전달 물가 상승률은 연 11.1%로 41년 만에 최고였다. 변동폭이 큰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도 10월 연 6.5%에서 11월 연 6.3%로 내려왔다. 지난달 미국과 유로존 물가 상승률도 예상보다 낮아진 데에 따라 세계적으로 고인플레 흐름이 정점을 찍었다는 분석도 조심스레 나오고 있다. 전날 발표된 미국 11월 물가 상승률은 연 7.1%로 지난해 12월 이후 최소이면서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보다 낮다. 유로존의 11월 물가 상승률도 연 10%로 전월보다 낮아졌다. 물가 상승세가 진정되면서 중앙은행들의 부담도 완화될 것으로 보인다. 잉글랜드 은행은 15일 기준금리 인상을 발표할 예정인데 금융시장에선 이번 인상폭을 0.5%포인트로 보고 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이코노미스트 폴 데일스는 로이터통신 인터뷰에서 기준금리가 연 3.0%에서 연 3.5%로 올라갈 것으로 생각한다며 금리 정점이 우리 예상치인 연 4.5%에 이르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다만 영국 통계청 수석 이코노미스트 그랜트 피치너는 BBC 인터뷰에서 물가가 정점을 찍었다고 보기엔 아직 너무 이르니 몇 달 지켜보자라고 지적했다. 지난달 물가 상승률이 다소 낮아졌다고는 해도 두 자릿수에 머물고 있어서 서민들의 고충은 여전하다.
휘발유와 중고차 가격이 하락했지만 식품 물가 상승률은 연 16.5%로 전월보다 올라가며 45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다. 제러미 헌트 재무부 장관은 모두를 가난하게 만드는 최대 적인 물가 상승세를 잡기 위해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라고 말했다. 영국에선 철도, 우편, 의료 등 공공부문 노조들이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임금을 올려달라고 요구하며 이달 집중 파업을 벌이고 있다.
제목 비트코인 채굴자 파산에 1만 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내년 하분기 3만 달러 반등 전망도.
세계 최초 최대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14일 현재 17,800달러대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지난해 11월 기록한 사상 최고가인 약 69,000달러 대비 74%가량 폭락한 가격이다. 비트코인은 올해 들어서만 약 61% 폭락했다. 하지만 글로벌 자산운용사 반에크의 디지털 자산 연구 책임자 매튜 시겔은 운영 비용 상승과 가격 하락으로 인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파산 물결 속에서 내년 1분기에 만에서 12,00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다. 다만 거대 투자기업인 반에크의 시겔은 12,000달러로 하락하면 2021년 11월에 등록된 사상 최고치인 69,000달러에서 82% 하락한 것이다. 이전 두 번의 약세장은 당시 최고치에서 약 85% 하락한 상태에서 힘을 다했다며 비트코인은 2023년 하반기에 3만 달러로 반등할 것으로 예상했다. 그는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에너지 문제 해결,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연준의 피벗 등이 뒷받침된다면 내년 하반기에는 새로운 강세장이 시작될 수 있다. 특히 산유국의 국부 펀드들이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를 추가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했다. 영국의 대형 은행 스탠다드 차타드도 내년에도 비트코인이 70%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우울한 전망을 내놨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에릭 로버트슨 스탠다드 차타드 글로벌 리서치 총괄은 최근 메모에서 비트코인에서 금으로 수요가 이동하면서 금 가격은 30% 상승하는 반면 비트코인은 지금보다 70% 빠진 5,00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며 경제가 침체에 빠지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자 신뢰가 붕괴될 수 있다고 내다봤다.
제목 도지코인 산타랠리 올까요? 터키 DOGE 투자자 트위터에 통화될 것으로 확신.
오리지널 밈암호화폐 도지코인은 12월 7일 이후 0.10달러 아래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다. 도지코인은 강력한 지지자인 일론 머스크가 지난 10월 말 트위터를 인수한 후 지난 두 달 동안 성공적으로 상승했지만 연말이 되면서 추세선 지원 수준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많은 머스크 추종자와 도지코인 애호가들은 도지코인이 트위터 내 플랫폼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고 있고, 이 경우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표현대로 도지코인 to the moon이 펼쳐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moon은 가격 급등을 의미한다.
다만 최근 트위터가 자체 코인을 도입할 계획이라는 보도도 흘러나오면서 도지코인 커뮤니티가 긴장하는 모습이다. 시가총액 8위 암호화폐 도우즈는 14일 오후 4시 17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2.90% 오른 0.09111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도우즈는 지난 7일간 4.90% 떨어졌다. 한편 암호화폐 교육 플랫폼 크립토마니악의 대변인은 도지코인 관련 검색량은 상당수 국가에서 이더리움을 능가했다. 전 세계에서 200만 건 이상 검색이 이루어졌다고 말했다. 크립토마니악의 연구에 따르면 터키는 전체 암호화폐 검색에서 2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도지코인으로 불리는 세계 최대 밈코인 관련 검색어 1위 국가다. 터키에서 도지에 대한 총 월간 검색 수는 81만 2천 회에 달한다. 이에 크립토뉴스 플래시는 터키는 밈코인 도지에 대한 흥분 측면에서 다른 모든 국가를 능가한다며 터키 투자자들은 도지코인이 트위터의 통화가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고 전했다.